소방과 교육에 이어 이제 경찰도 자치경찰 시대를 시작했습니다. 자치경찰제는 지방분권 이념에 따라 경찰의 설치와 유지, 운영에 관한 책임을 지방자치단체가 담당하는 제도입니다. 신속한 민생치안 서비스에 그 취지가 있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7월부터 시행되는 자치경찰 제도에 따라 이제 경찰은 국가경찰과 자치경찰, 수사경찰로 구분됩니다. 국가경찰은 국가안보, 집회 시위관리, 강력범죄 등 전국적 대응이 필요한 사무를 담당합니다. 자치경찰은 생활안전과, 여성청소년과, 교통과가 자치경찰 소속으로 바뀌면서 민생 치안 사안에 수사권을 갖습니다. 수사경찰은 살인, 강도, 뇌물수수 등의 범죄 수사 업무를 맡습니다. 이에 따라 자치경찰 조직이 새로 구성됐습니다. 국가경찰과 자치경찰의 조직 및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합의제 행정기관인 자치경찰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경기 남부자치경찰위원장은 김덕섭 전 대전경찰청장이, 북부자치경찰위원회 위원장은 신현기 전 한세대 경찰행정학과 교수가 맡습니다.
도민이 좀 더 편하게 신속하게 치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게 이제 이 자치경찰제 도입 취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권위적인 거는 이제 아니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제도가 탄생하게 된 거죠.
경기 북부자치경찰위원회는 의정부시 평화로에 자리를 잡고 경찰 인력 10여 명과 경기도청 인력 30여 명이 함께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자치경찰위원회는 도지사가 지명하는 위원장 1명과 더불어 도의회, 교육계, 법조계 등 기관이 추천하는 6명 등 총 7명의 위원으로 구성됩니다.
관치행정 산하에서 낙하산 인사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 자치경찰위원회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한 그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뭐 도지사가 7명을 다 임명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문제가 올 거거든요. 그래서 각 영역별로 힘의 균형을 이룰 수 있게 영역별로 이제 추천을 해서 이렇게 모여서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만들게 된 거죠.
자치경찰이 출범했지만 경찰 인력이 증원되거나 자치경찰 관서가 신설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민들이 피부로 느끼는 달라진 점은 없지만 지자체의 경찰 예산 편성 문제, 인사를 둘러싼 갈등 등이 자치경찰제가 정착되기까지 풀어야 할 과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미현입니다.